찌는 듯한 폭염더위, 빌딩 숲 여의도에 독특하고 시원한 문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여의도 환승센터를 따라 걷다 보면 이렇게 지하철 입구로 보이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은 지하철 입구가 아니라 바로 sema 벙커라는 전시관입니다. 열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운영하며 관람료는 무료. 전시가 없을 때는 오픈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어둡고 음산한 기운을 풍기는 지하로 내려가다 보면 신기하게도 전시장이 나타납니다. 이곳은 원래부터 전시관은 아니었고요. 이천오 년 버스 환승센터를 건립하기 위해 조사를 하던 중 발견된 벙커인데요. 정부와 수도방위사령부에서도 모르는 시설이었다고 합니다. 발견되지 않았다는 게 너무도 신기한 이곳. 벙커 내부에는 브이아이피실과 수행원 대기실이 있었고 관련 자료와 소관부처가 존재하지 않는 비밀 벙커였다고 합니다. 사실 여의도는 홍수 때마다 잠기는 불모의 벌판이었는데 비행장이 생기고 도시계획사업이 착수되며 발전이 가속화됐죠. 여의도 공원에 가면 보이는 수송기가 당시의 흔적을 말해주는데요. 대규모 공원이 생기고 국군의 날 행사를 진행하며 여의도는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국군의 날 행사가 개최됐을 당시의 사열대와 벙커의 위치가 일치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박정희 대통령 시절 유사시 요인 대피용 방공호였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네요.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제작된 것으로 예측된다고 하는데 정확한 것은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곳곳에 남은 당시 방공호의 흔적들. 중요한 화장실이 이렇게 보존되어 있고 발견 당시 나온 열쇠 보관함과 코어 조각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 지하 벙커는 이천십삼 년 서울시 미래유산으로 선정되었고 이천십오 년 복원하여 일반인에게 공개했으며 이천십육 년부터 설계 및 리모델링 공사를 거쳐 이천십칠 년 시월 서울시립미술관이 운영하는 sema 벙커로 개관했습니다. 시원하고 넓은 공간에서 다양한 전시를 무료로 운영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더 넓은 문화의 장을 선물한 건데요. 지금은 신진 미술인 지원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현재는 롤라롤즈 전시가 진행 중인데 화석 연료가 고갈된 미래에 인간이 새로운 환경에 맞게 자신을 개량하며 진화한 종, 롤라가 된다는 에스에프적 상상을 바탕으로 기후위기가 가속화된 인류의 미래를 상상하고 오늘날 인류의 기술과 자본주의에 질문을 던진다고 합니다. 작가는 롤라롤즈를 통해 기후위기가 심화되는 인류의 미래에 기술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으면서도 인간 중심의 서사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서사를 제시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려운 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술, 특히 현대예술은 너무 어렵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지만 그렇다고 계속 모른 채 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조금씩 천천히 더 많은 것을 보고 예술에 한 걸음 더 다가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어렵다, 어색하다 등의 생각을 버리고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